예, 다 오셨나요? 그러면 오셨으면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. 오늘의 할 것은 이 스킬에 대해서 연구를 할 거예요. 이거는 텔레키네시스라는 스킬인데 요번에 염력으로 변혁이 됐어요. 예, 이것을 어떻게 쓰냐면 다들 다 아시겠지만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소서리스의 이 스킬이 벨붕급이지 않나, 너무도 좋다, 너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왜? 이유는 뭐냐면 일단 여기 몬스터 죽일게요. 몬스터 죽이고 난 다음에 내가 갑자기 피가 없어. 피가 없으면은 내가 피가 이제 따라야 되는데 안 따네. 약해가지고. 여기, 여기 노멀이냐? 여기 헬인데? 어, 그냥 쳐맞도록 할게요, 저는. 야, 때려봐. 야, 때려봐. 안 따네? 오, 따랐다, 따랐다. 자, 도, 도망가. 바로 이렇게 치유 물량 멀리서 이렇게 먹어주고 빨아주고 도망가면 되죠. 아주 벨붕급이에요. 예, 이제 돈, 돈이 있겠습니다. 바로 돈. 이제 돈 이렇게 먹어주고, 어? 내가 돈이 없어. 아이고, 칠천육백 원밖에 없네. 그래가지고, 어? 돈을 먹고 싶은데 이 몬스터들이 하도 막아. 어? 어, 너는 완전 계속 그지가 돼야 돼. 이러면서, 어, 나를 막는 거지. 그랬을 때 내가 멀리서 이렇게 돈을 딱 먹어주고, 아주 간단하죠. 그리고 또 세 번째, 뭐가 있냐? 포탈. 포탈이 있어요. 아, 너무 좋, 이게 기능이 너무 좋아요. 저는 이거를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, 마치 저 멀리서 내가 방구를 끼고 싶은데, 어? 방구를 낄 수 없는 상황인데 대신 방구를 껴주는 그 시원함, 그런 느낌이란 말이에요. 적절한 비유였죠? 네. 여기 이제 보면은 바위벌판에 이 포, 포탈이 있잖아요. 근데 라카니슈가 겁나 세. 아, 난 라카니슈를 못 죽일 것 같아. 라카니슈 너무 겁남 겁남 이러다가, 어? 살짝 컨트롤해주고 트리트럼 짜 뿅 하면은 들어가지는데 왜 안 들어가지냐? 잠깐만. 아, 거리가 좀 멀었다. 아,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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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어, 이럴 수 있어요. 네, 이럴 수 있어요. 네, 바로 나갔다 들어올게요. 빠르게. 아, 빠른 영상이니까요. 빠르게 <laughs> 나갔다가 들어올게요. 이럴 수 있죠. 네, 아유, 기분이 좀 그렇다잉. 바로 할게요. 네. 저는 무편집입니다. 바로, 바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뉴비분들. 오, 이래. 그래, 맞아. 이렇게 파낙시즈 뭐 이런 거 딱 쓰면 무섭단 말이야. 그랬을 때, 어, 내가 도망가. 도망가면서, 어, 착 하면 들어가죠. 아, 이 신세계라니까 진짜. 어? 그리고 또 뭐 있냐? 포탈. 포탈, 포탈 그 스크롤. 어? 포탈 스크롤이 바닥에 떨어진다? 그러면은 내가 바로 먹어줄 수 있지. 일단 물량 이렇게 먹어주고. 와, 엘드리치 오브 떴다. 어, 저거 유니크로 떴어야 되는데. 여기서 뜨지 않나?
바로 사냥해주고 감정 스크롤이 뜰 때까지 또 파밍을 해줍니다. 또 그게 또 묘미지 않습니까? 내가 어느 날 버스를 태워주고 있는데 이 포탈 스크롤이 다 딴 거야. 그래서 포탈 열 수도 없고, 어? 아둥바둥 하다가 어떻게 된 줄 알아요? 거의 몬스터 거기 다 죽였어요. 몬스터 다 죽였는데 포탈 나왔게 안 나왔게? 포탈이 안 나왔어요. 그래서 다 죽이고 나서 포탈도 없이 다시 웨이로 가가지고 그랬다는 거예요. 이것도 봐봐, 안 나오잖아. 내가, 응? 뭔가 필요하면 안 나와. 어, 아주 참 신기해. 평소에는, 어, 나오면 주워먹지도 않던 아이템이, 어? 내가 필요하면은 드럽게 안 나와. 이런 그리스월드 같은 애들 잡고 있고, 어? 근데 얘도 제가 알기로는 treasure 클래스가 좀 높은 편이거든요. 어, 아이고 템플러, 아이고 이건 근데 왜 들게 안 나오냐.
더는 못 들겠어.
그럼 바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네, 이제 스크롤 먹을 수 있고요. 스크롤까지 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뭐가 있냐면 문 열기가 있어요. 문 열기. 문 열기 가끔씩 문을 열고 싶을 때 내가 발가락으로 열잖아요. 안 그러세요? 저는 그래요. 저는 귀찮을 때 발가락으로 문을 열어요. 뭐 그런 시원한 느낌. 깔끔했지? 바로 문 열기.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기분이 좋은 관계로 안다리엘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기분이 좋을 때 안다리엘을 잡으면은 안다머리가 뜨지 않을까. 그래서 저는 그걸 알고 있습니다. 뜰 것을 말이죠. 저는 안다리엘이니까요. 이상 썩은 개그였습니다. 바로 안다리엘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다리엘은 위치가 어, 아! 네, 괜찮아요. 제접하면 돼요. 안다리엘 깔끔하게 잡고, 예, 그만하겠습니다. 이건 뭐 화딱 지나가지고 못 해먹겠네가 아니고, 네, 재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블리즈 하듯이. 저는 돈이 많거든요. 네, 돈이 팔천 원밖에 없네요. 예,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, 와우, 삥참.